안녕 안녕, 나는 승배야. 노네임이 망했더니 요렇게 됐지. 뾰로롱. 안녕하세요. 이렇게 지금 이렇게 그 비 오는 날에는, 이런 날에는, 예? 그렇잖아요. 이렇게 비 오고 진짜 이렇게 우중충한 날에는 어디 나간다기보다는 집에 있는 게 제일 좋아요. 솔직히 맞잖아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그때 맨날부터 얘기했지만 누가 집에 있는데 맨날 씻습니까? 오늘 뭐 안 하냐고요? 오늘은 뭐 딱히 뭐 한다기보다도 그냥 이제 비도 오고 그냥 집에서 혼자 놀 수 있는 것들이 뭐가 있을까 그런 거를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예. 혼자서 할 수 있는 놀이 시체놀이라고요? 아주 좋구만. 어우, 시체놀이 누가 추천했죠? 시체놀이 아주 좋아요. 시체놀이 한 10분 정도만 할게요. 이제 더 열심히 하고 또 의젓한 뭔가 그런 겸손한 크리에이터가 돼서. 그리고 두 번째, 우리 철구님, 내 진짜 나 철구님 진짜 좋아하거든. 아시죠? 그 철구님이 제일 유명한 그 노핸들 그랜절. 씨, 맞아. 진짜 집에서 혼자 있으면 진짜 할 게 없다. 아, 윗몸 일으키 보여달라고? 야, 그래, 윗몸 일으키 한번 보여줄게. 야, 봐봐. 이거 이제 잡아주는 사람이 없긴 한데, 내가 이제 윗몸 일으키는 봐봐. 기본적으로 나는 진짜 이건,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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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우, 아우, 씨발, 아우, 아파. 지은이한테 한번 전화해서 한번 애교 한번 부려볼까? 지은, 지은 이러면서 막 한번 애교 한번 부려볼까? 여보시오, 여보시오, 지은, 지은, 나 방송 중이야.
응?
지은, 지은, 뭐하고 있어?
카레 먹고 있어.
내가 그 카레카레 감자 당근이 되어줄 수 있다고.
응, 말투 왜 그래, 그래?
아니, 아니, 비도 오는데 지은이가 생각나서 전화해봤어. 이런 말투 어때?
응, 극혐, 극혐.
지은, 지은, 어제는 밥 먹고 있으니까 역류하지 말고 밥 맛있게 먹으렴. 은영이. 은영, 은영, 뭐해, 뭐해?
아, 나 집에 방금 왔지?
아, 그래, 은영, 은영, 오늘따라 기분이 좋아 보여. 뿌잉, 뿌잉.
왜 그래?
다이어트 해봐야겠다.
땡.
다이다이 뭐해 뭐해 나 승배 승배 지금 방송 방송.
아, 왜 이래?
보구미 보구미 어디 어디.
오늘 말투 왜 그래?
아잉 아잉 그만 그만 나쁜 말은 안돼 안돼. 그럼 이만 이만. 아이시테루. 여보 여보.
너 잘못 먹었.
안녕 안녕 은영 은영. 그런 나쁜 말은 안돼 안돼.
야, 방송 중이야?
그런 거 물어보면 안돼 안돼. 내가 뭘 하든 간에 내 마음대로 하는 거야 거야.
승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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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배.
어 은영 은영.
승배, 정신 나갔어, 나갔어, 나갔어?
아니 아니 전혀 전혀. 나는 지금 멀쩡멀쩡.
승배야, 승배야, 승배야?
네.
약 먹을 시간이구나.
미안해.
끊어.
어. 야, 근데 이렇게 애교 있는 남자 진짜 별로예요?
너 나한테 시비 거냐 지금?
아니, 애교 있는 남자 별로예요?
아니 뭐 이런 씨발 등신.
좋은데 네가 하면 별로라고요? 야, 정신병 같다니 왜 그래? 우리 시청자 분들분들 오늘 방송 여기까지. 왜냐 나는 식구 식구 나가야 되니까 오늘도 방송 봐주신 모든 모든 분들분들께 너무나 감사 감사하고 내일 방송에서 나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 내일 봐봐. 반가 반가. 아이시테루. 자기야, 왜 칭얼거려? 자기야, 왜 칭얼거려?